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매일 코스트코 가는 코코연구소입니다. 영상 촬영일은 7월 26일 화요일이고요. 이번 주는 휴가 음식 행사 및 athletic training 행사 둘째 주입니다. 이번 영상은 블레이즈 발사믹 글레이즈와 하인즈 버거 소스 등 소스류에 대한 리뷰와 이번 행사 상품 중 개인적으로는 비추하는 상품에 대한 리뷰가 있으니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도 현직 코스트코 업자의 시선으로 본 새롭게 행사 들어가는 매력 있는 상품은 무엇인지 보시기 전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이소. 자, 저와 함께 코스트코로 가시죠. 코스트코 대구점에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입구에 주요 상품들이 쭉 깔려 있는데요. 오늘도 역시나 크게 볼 건 없네요. 블레이즈 발사믹 글레이즈 360ml 할인가 7,790원, 7월 31일까지 행사입니다. 이탈리아에서 온 블레이즈 발사믹 글레이즈 발사믹 소스는 여러가지 음식에 다양하게 쓰이기 때문에 하나쯤은 가지고 있으면 좋습니다. 상큼한 발사믹 식초의 풍미가 풍부하게 느껴지는 맛도 좋고 뿌려 먹기도 편한 소스고요. 달달한 맛이 있긴 한데 상큼한 향이 먼저 느껴져서 향기도 좋고요. 포장을 보면 고기, 생선, 파스타, 치즈, 치킨, 채소, 디저트와 과일까지 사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코스트코 발사믹 소스로도 유명하고요. 366ml로 양도 많아서 두고두고 먹을 수 있겠네요. 원래 오리엔탈 소스 주로 먹던 선생님이 계신데 요거 맛들인 뒤로는 다른 소스는 안 먹게 되더라고 하시네요. 뚜껑을 열면 입구가 좀 미합니다. 기존에는 소스가 나온 부분은 얇은 천 같은 실리콘 같은 걸로 X자로 뚫려 있었는데 최근에는 제품 뚜껑이 리뉴얼 되어서 조금씩 원하는 대로 나와서 좋다고 하네요. 건강과 풍미를 위해서 올리브 오일도 뿌려서 먹으면 더욱 좋고요. 가격 대비 정말 훌륭한 가성비 좋은 발사믹 드레싱입니다. 쿠팡은 10,570원인데 코스트코는 7,790원입니다. 마르티넬리 스파클링 사과주스 할인가 28,990원이고 7월 31일까지 행사입니다. 마르티넬리 사과주스가 그냥 애플 주스와 스파클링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냥 애플 주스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겼고요. 탄산이 없는 주스가 드시고 싶으시면 이 동그란 병을 사 드시면 됩니다. 사과 함량이 100%라고 되어 있는데 아주 달고 진한 사과 주스 맛이고요. 사과즙보다 훨씬 더 농축된 맛이 나서 사과 맛을 좋아하는 선생님들께 아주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이번 행사는 스파클링 버전이 들어갔는데 스파클링이 들어간 버전은 길쭉한 모양입니다. 스파클링은 한 병에 296ml로 100% 미국 사과로 되어 있습니다. 애플 주스와 스파클링이 비교해보면 스파클링이 좀 더 가벼운 느낌입니다. 물론 탄산이 한몫하겠지만 전체적인 맛과 향이 일반 애플 주스가 아주 약간 약간 진한 느낌이 든다네요. 한 병에 180kcal로 낮은 편인 것 같고요. 사과 함량도 99.3%로 꽤나 높은데요. 병따개가 있어야 할 것 같은 디자인이지만 병따개는 따로 필요 없고 뚜껑을 돌려서 열면 되는 타입입니다. 겉으로 보면 연한 노란색인 것이 진짜 사과 색상 같네요. 시중에서 쉽게 사 먹을 수 있는 강한 탄산만 마시던 선생님들은 색다르고 부드러운 탄산을 맛을 느껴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유기농 사과라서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겠네요. 가격은 비싼 감이 있지만 부드러운 탄산을 마시고 싶을 때, 새로운 탄산 느낌을 원할 때, 유기농 사과 주스가 마시고 싶을 때 한 번씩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더군다나 이번처럼 행사가 들어갔을 때 평소 관심이 있으셨던 선생님들은 꼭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왜냐? 카페에서 신기하다고 사 먹으면 엄청 비싸거든요. 쿠팡은 40,500원인데 코스트코는 28,990원입니다. 하인즈 버거 소스 230g 4개에 할인가 7,490원이고 7월 31일까지 행사입니다. 미국식 수제버거의 맛을 그대로 구현하기 위해서 마요네즈에 케찹, 머스타드, 여러 향신료와 허브딜, 레몬, 마늘과 양파 등을 더해서 만들었다 하고요. 미국 정통 스타일의 버거 소스입니다. 그냥 소스만 맛을 보면 약간 고소하면서도 짭조름하답니다. 어릴 때 먹던 햄버거 소스 같은 느낌인데 그거보다는 좀 더 고급스러운 맛과 좋은 향이 난다고 하네요. 물론 버거 소스라고 햄버거만 만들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케사디아, 또띠아 롤 등에도 소스나 스프레드로 쓸 수 있고 나초의 디핑 소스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제품보다 확실히 향이 진하고 맛도 고급스럽고 다양한 향신료가 들어있어서 그런지 향긋하고 진한 풍미가 인상적이라고 합니다. 풍미가 진하다고 해서 소스 혼자만 들뜨는 게 아니라 재료 간의 조화를 잘 이뤄주는 역할도 하고요. 웨스턴 소스 전문가 크래프트 하인즈의 노하우가 그대로 담긴 가심비 만점의 올인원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먹음직스러운 주황색 소스가 하인즈 특유의 거꾸로 된 용기에 담겨 있고 허브들이 콕콕 박혀있는 비주얼이 뭔가 맛있는 것이 가득 담겨 있는 것 같네요. 하인즈 버거 소스 요거 하나만 발라도 전문점 샌드위치 못지않는 맛이 되는 마법과도 같은 소스라고 하니 우리 요리 똥손 선생님들께 강추드립니다. 쿠팡은 7,830원에 배송비 3,000원 별도로 있는데 코스트코는 7,490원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이소.
다우니 언스탑퍼블 lush 향기 부스터 1060g이고 할인가 17,990원입니다. 8월 7일까지 행사네요. 이 제품은 옷감을 부드럽게 해주고 옷감에 진하게 향기가 나도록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평소 섬유유연제를 듬뿍 넣어서 돌리는데도 향기가 나지 않아 불만이신 선생님들께 강추드리는 상품이고요. 세탁 후에도 냄새가 좋고 많이 나는 상품을 찾으신다면 건조기 섬유유연제 시트나 이 상품을 쓰시는 게 좋은데, 요거는 용량도 1060g으로서 시중에서 판매하는 사이즈 대비 어마어마한 용량이네요. 생긴 거는 무슨 콩이나 구슬 아이스크림 같이 생겼는데 향기가 어느 정도냐면 매일 입어도 일주일, 옷장에 그대로 두어도 12주 동안은 향기가 난다고 하네요. 세제 양에 따라 반 컵이나 한 컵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반 세탁기와 드럼 세탁기 모두 사용 가능하고요. 섬유유연제보다 4배의 풍성한 향기가 오래 가고 다우니의 기존 제품보다 3배 더 빠르게 잘 녹는다고 합니다. 이거 써본 선생님들은 다들 한결같이 향이 오래 가서 계속 사용할 예정이라고 하시네요. 참고로 이게 색깔이 있다 보니까 흰색 옷에 이염되지 않을까 걱정하는 선생님들도 계시는데 이염도 1도 없답니다. 옷에 향기가 진짜 오래가게 하고 싶은 섬유유연제를 찾으신다면 다우니 언스탑퍼블을 강추드립니다. 쿠팡은 22,400원인데 코스트코는 17,990원입니다. 프리파라 오일 스프레이 2개 세트 행사가 22,990원이고 8월 10일까지 행사입니다. 최근에 각 가정마다 에어프라이어 한 대씩 가지고 계시죠? 조리가 간편해서 하루에도 몇 번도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오일을 살짝 뿌려줘야 더욱 바삭하고 맛있는 요리를 완성할 수 있어서 오일을 필수로 사용하는 선생님들이 많더라고요. 이 스프레이는 펌핑이 필요 없는 건 타입 스프레이고 두 개가 들어있는 구성으로서 각 용량은 200ml고요. 기름이 닿는 부분은 유리로 되어 있어서 환경 호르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네요. 사용법은 원하는 오일을 넣고 음식에 골고루 뿌려주면 되고요. 펌핑 없이 분사되니까 사용이 간단해서 좋다고 합니다. 에어프라이어 오일 스프레이로 사용하거나 샐러드에 소스를 뿌릴 때 직화구이, 석쇠, 그릴 코팅에도 오일이 필요한 다양한 부분에 낭비 없이 깔끔하게 오일을 뿌릴 수 있는 기름 스프레이입니다. 주입구는 약 27mm로 넓고요. 입구는 오일을 채워 넣을 때에도 흘림없이 깔끔하게 넣을 수 있겠네요. 사용 후에도 분사구 주변이나 오일병에 기름이 흘러내리거나 새어나오는 것 없이 깨끗하게 유지가 되고 방지턱에 맺히는 오일은 키친타올로 쓱 닦아주면 된답니다. 누르는 힘과 속도로 간편하게 분사 방식을 조절할 수 있는 에어프라이어 오일 스프레이인데요. 고무형 타입이라 손잡이를 당기면 기름이 분사되는 방식인데 이 손잡이의 그립감도 좋고 빠르고 강하게 당겨야 넓은 면적이 분사되고 천천히 약하게 당기면 물줄기 분사가 됩니다. 그런데 대신에 안개 분사는 불가하다는 단점은 있네요. 투명한 유리 용기여서 남은 오일 양을 확인하기 쉽고 세척이 편리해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오일샘 방지턱이 있어서 오일이 흘러내리는 것을 막아줘서 사용 후에도 깔끔해서 단점보다 장점이 많은 오일 스프레이입니다. 당기는 힘에 따라서 익숙해지는 시간은 약간은 필요한데 사용법을 익힌 후 사용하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코스트코에서는 다른 종류의 오일을 넣고 용도에 따라 두루 사용할 수 있게 두 개 세트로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쿠팡은 하나에 15,470원인데 코스트코는 는 2개 세트에 22,990원, 하나당 11,500원 있네요. 3M 후투로 자세 교정 밴드 프리 사이즈 할인가 14,990원이고 7월 31일까지 행사입니다. 구매 제한도 10개 있네요. 이거는 지난주부터 행사였는데요. 저도 필요해 보여서 샀었는데 너무 별로여서 바로 쓰고 반품했다가 리뷰 때문에 정보를 찾아보던 중에 다시 한번 써보려고 새로 또 구입을 해서 며칠 사용을 해봤습니다. 이 상품에 대한 자세한 리뷰는 저희 사무실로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도 일부러 착용을 하고 찍고 있는데요. 바로 이 제품이죠. 알바 중에 현직 헬스 트레이너가 있는데 이 상품을 산 날 이 친구한테 이런 건 효과가 있냐고 물어보니까 회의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하는 말이, 당장에는 자세가 잡히겠지만 신체적 보상작용 때문에 이 상품이 잡아주지 못하는 뒷목이나 다른 부위에 무리가 갈 거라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사왔으니 이 친구한테 부탁을 해서 최대한 바른 자세를 잡고 착용을 한 후 3시간 정도를 착용해 봤는데, 처음에는 자세도 잡히는 것이 이름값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고 일을 하고 있는데 30분 정도 지나니까 뒷목이 아프기 시작하더라고요. 3시간이 지나니까 뒷목이 너무 아파서 바로 벗어 던지고 다음날 코스트코로 반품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이 뭐 이따위 제품을 만들어 파냐고 리뷰를 하려고 네이버에서 자료를 찾아보는데 블로그나 다른 판매 페이지에서 너무 칭찬 일색이라 제가 뭘 잘못 착용했나 싶어 다시 제품 설명을 읽어보니까 처음에는 15분 정도 착용 후에 착용 시간을 천천히 늘려가라는 설명이 있네요. 그래서 다시 구입을 한 후 3일째 사용 중인데 아직 별다른 효과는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도 쇼핑몰을 하고 있어서 잘 아는데 최근에는 돈을 받고 가짜 후기와 블로그 등을 이용해서 제품 홍보를 위해 조작된 정보와 가짜 상품 후기를 만드는 것이 흔하기 때문에 너무 칭찬 일색인 제품에 대해서는 약간의 경계를 하시고 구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선생님들, 코스트코에서 물건을 구매하시면 반품이 정말 쉽다는 것을 아시죠? 이 상품에 호기심이 있으시다면 이번 행사 때 구입해서 사용을 해 보시고 잘 맞으면 다행이지만 안 맞다고 느껴지시면 언제든지 코스트코에서 반품을 하시면 됩니다. 가전제품 같은 고가의 상품을 제외하고는 사진과 같이 언제든지 반품을 처리해 준다는 코스트코만의 알짜배기 서비스가 있으니 코스트코 회원 선생님들은 안심하고 물건을 사실 수 있겠네요. 참고로 3M 자세 교정 밴드에 대한 제 생각은 저 혼자만의 개인적 사용 후기이니 이것 또한 너무 일반화적으로 받아들이지 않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쿠팡은 17,640원인데 코스트코는 14,990원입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선생님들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이소.